이 글자를 봤을 때 나 읽기 싫어, 풀기 싫어, 읽고 싶지 않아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이런 활자를 봤을 때 글자네 한번 읽어볼까? 읽어봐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의지는 많이 글자를, 책을 많이 읽어본 아이들에게서 많이 발견이 되더라고요. 여기까지 읽었는데 이해는 됐어. 그럼 여기까지 이해됐어? 여기 부분 이해가 안 돼? 그럼 그 부분만 계속 다시 읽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럼 그 부분만 다시 읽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평소에 책을 읽을 때에도 책을 정독할 수 있는 아이예요. 짧은 그림책이라도 차근차근 정독할 수 있는 습관을 아이들이 갖고 있더라고요. 초등학교 3학년 담임할 때 단원평가 본다고 했더니 선생님 오늘 서술형 문제 몇 개예요? 2개다. 그럼 아예 2개 틀렸네. 시험 문제 받지도 않았는데 왜 그 친구는 자기가 문제 받지도 않았는데 2개 틀렸다고 생각할까요? 올 1년은 책 많이 읽고 그러면 충분해요. 진짜로 충분하고 3학년 때 올라갔을 때 선생님 저 서술형 문제 몇 개예요? 저는 그거 틀렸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선생님의 입장은 아이들이 다 너무 다른 거예요. 다른 아이들이 다 모였으니 교실에서 트러블이 일어나지 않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트러블은 누구에게나 다 일어난다. 근데 어떤 아이는 트러블을 이겨내고요. 어떤 아이는 트러블을 이겨내지 못해서 주저앉아요. 그 차이는 무엇이냐? 의사소통 능력이에요. 내가 힘들면 힘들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기쁘면 기쁘다고 이야기하고 슬프면 슬프다, 화가 나면 화가 났다 적당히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짜증이 나고 화가 난다고 해서 거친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내가 너무 기쁘다고 해서 책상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적당한 의사소통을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의사소통 능력을 잘 갖춘 아이들의 특징이 고마워, 미안해 이 말을 진짜 많이 하는 거예요. 내가 고마운 표현을 많이 하죠? 그러면 그 친구 주변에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 친구가 사교적이거나 뭐 그러지 않아도 다른 친구들이 그 친구에게로 와요. 왜? 누군가가 나에 대해 나한테 고맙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나도 좋은 거예요, 기분이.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갈 수밖에 없어요. 자석처럼 이끌리는 거예요. 고마워. 그러면은 응, 고마워. 난 괜찮아. 응, 고마워. 같이 이야기하는 거. 아이들은 선한 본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미안해 이런 말도 자주 하는 거예요. 미안하다는데 어떡하겠어요? 나라고 실수 안 하겠어요? 근데 미안하다고 하는데 그 친구가 어떻게 선생님한테 이르거나 나를 때리거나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사과를 많이 해라.
고맙다는 말도 많이 해라, 학교에서. 그러면 주변에 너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질 거야. 이거는 마법의 말이야. 집에서도 고마워, 미안해를 많이 그 아이가 들어봐야 돼요. 많이 들어봐야 그 친구들도 학교 나가서 밖에 나가서 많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많이 듣겠어요? 부모님, 가족.